우리 같은 무당 팔자입니다.
아,
무당 사주 팔자입니다. 본인도 촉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나의 영리를 위해서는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
어,
그래서 나의 영리와 목적을 위해서는 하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기 때문에 얼마나 무서운 사람입니까?
수단.
안녕하세요. 유아신당의 서유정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예, 반갑습니다.
네. 오늘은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듣고 이분이 좀 어떤 분일 것 같은지 한번 또 알아맞혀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 예.
오늘은 여성분의 사주고요, 선생님.
네.
음력으로 변환을 했을 때 72년
네. 아, 인생살이도 화려하고 욕심도 많고, 아, 내가 제일 잘났다.
음, 음,
아, 잘난 맛에 사는 거예요. 근데 이 사람은 내가 너무 잘났으니까 내가 최고이고 싶어서 이 사람은 항상 최고 아니면 안 해요.
음,
그럼 현실적인 거죠. 현실적인데 이 사람은 소위 말하면은 된장녀 같은 사람이에요.
음,
그러면은 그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죠.
음,
남의 눈 의식하지 않습니다.
음,
내가 최고를 내가 원하니까. 근데 좀 이성적으로도 좀 난하지 않나요? 좀 난한 사람입니다.
음, 맞습니다.
아, 이성적으로 난하고 너무나 욕심 많고 내가 언제나 필요한 건 어떤 식으로든 간에 쟁취를 합니다.
어,
이 사람은.
아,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
수단과 방법 절대 가리지 않습니다. 상대가 죽든지 어쩌든지 그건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.
피도 눈물.
아, 그러면요. 나를 위해서는 뭐든지 한다. 그래 놓고 살짝 숨습니다. 이 사람은. 뒤로 살짝 숨는 사람이야.
아, 그러니까 자기가 앞에서 할 거 다 하고 슬쩍 빠지는 스타일이고.
그렇죠. 슬쩍 빠지죠. 이게 예를 들어서 누군가 뭐 어쩌고 그러면은 막 같이 욕해놓고 자기 나는 아니야 하고 이렇게 빠지는 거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세상에 제일 얄미운 사람이죠. 근데 인기는 많습니다.
음.
아, 언제나 이 사람 인기를 먹고 사는 거죠. 그렇다고 해서 연예인 사주도 아니잖아요.
어, 어, 그래요, 선생님 사주가.
기생사주 팔자잖아 이거는. 예, 그러면요. 우리 같은 무당 팔자입니다. 무당 사주 팔자입니다. 본인도 촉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나의 영리를 위해서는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
어,
그래서 나의 영리와 목적을 위해서는 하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기 때문에 얼마나 무서운 사람입니까?
수단과 방법.
근데 과연, 근데 이 사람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
아,
나는 언제나 높은 자리만 바라보기 때문에 높은 자리에 있겠네요. 만중생 다 거느리고 싶겠지.
어,
잘 되지 않습니다. 따르지 않습니다. 내 편은 항상 많지만 내 편은 언제 나를 배신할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.
어,
절대 사람을 믿지 마십시오. 이 사람은. 이 사람을 따르지도 말고 믿지도 않지만 이 사람 역시, 이 여자분 역시 누군가를 믿지 말아라 했거든요. 믿어서는 안 됩니다.
어,
내가 모든 사람을 내 손에 넣고 내 마음대로 후리려고 그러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.
오. 그럼 이분은 약간 선생님,
앞과 뒤가 다르잖아요.
네.
양면성을 가지고 있잖아요. 이 사람은 색깔이 무궁무진합니다.
팔색조 같은. 그러니까 내가 이 모습을 하고 싶을 땐 이 모습이 되고.
그러면요. 그렇죠. 언제든지 이 사람은 얼굴 싹 까고 하죠. 자기 얼굴도 없잖아요. 이 사람은. 내 얼굴은 과연 내가 누구인지 드러내고 살까요?
아, 그런 느낌이에요, 이분이. 그럼
절대 나를 드러내지 않습니다.
좀 무서운 분이네요, 선생님.
네.
그러면은 이분 선생님 보시기에 계묘년에는 한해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올 한 해는 더욱더 추락은 하겠죠.
음,
추락을 하는데 자기가 추락하는 거 모릅니다. 주변에서 사람들이 너 잘났다, 너 예쁘다, 너 잘했다 그러니까 진짜인 줄 알고 있습니다. 어찌 보면 안타까워요.
음,
한편으로 보면 불쌍한 거죠.
음,
단소리만 좋아하고 쓴소리를 왜 좋아하지 않습니까? 쓴소리를 들어야만이 나는 남들한테 달게 뭔가를 보여줄 수 있는데 홀롤단신 혼자 살아야 되는 건데 홀롤단신 혼자 못 살죠.
음.
남자가 항상 꼬이니까 어떤 식으로 하는 게 꼬이게 돼 있습니다.
아, 그럼 이분이 좀 올해 계묘년에 좀 위기가 찾아오는 그런 형국인가요, 선생님?
위기죠. 위기이지만 쉽게 물러나지 않습니다. 이 사람은.
아,
안 물러납니다. 끈질깁니다.
아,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.
자, 관재도 맨날같이 끌고 살아야 되는데 관재 구설에 말썽스럽고
음,
미꾸라집니다.
쏙쏙 빠져나가는구나.
아시죠? 빠져나가기 잘 빠져나가죠. 응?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강물을 흐립니다.
어, 그러면은 선생님, 이분의 어쨌든 향후, 그러니까 당장 올해가 아니라 앞으로의 미래에는 이분이 좀 어떤 모습을 좀
네. 예. 이 사람의 미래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지금이 이 사람은 가장 피크입니다.
당장 좋을 때예요, 지금이.
예, 최고로 인생의 가장 피크에 지금 와 있습니다.
아,
근데 이게 오래 가지 않습니다.
음,
이분 얘기만 해도 저는 머리가 지끈지끈 아픕니다.
지금,
네. 근데 이분은 가장 피크고 결국은 이분은 관재 때문에 속 시끄러운 일이 생길 거고 이 사람은 나중에도 그 관재에 말려서 자기가 아마 자기 발등 자기가 찍을 겁니다.
음, 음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요 정도까지 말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, 선생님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